사도행전 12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헤롯은 샅샅이 찾아보았으나 베드로를 찾지 못하고 경비병들을 문초한 뒤에 명령을 내려서 그들을 사형에 처하였다. 그런 다음에 헤롯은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한동안 지냈다. 그런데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헤롯에게 몹시 노여움을 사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뜻을 모아서 왕을 찾아갔다. 그들은 왕의 침실 시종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그를 통해서 헤롯에게 화평을 청하였다. 그들의 지방이 왕의 영토에서 식량을 공급받고 있었으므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지정된 날에 헤롯이 용포를 걸쳐 입고 왕좌에 좌정하여 그들에게 연설하였다. 아멘. 19절에 그런 다음에 헤롯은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한동안 지냈다고 했습니다. 헤롯은 가이사랴에 가서 로마 황제를 위한 경기대회를 준비했습니다. 요새도 월드컵이나 올림픽 개최지를 미리 정해놓고 준비합니다. 로마 황제를 위한 경기를 위해서 헤롯은 분주했습니다. 이때쯤 헤롯은 로마 황제로부터 영토를 더 얻어서 다스렸습니다. 헤롯은 이 땅에서는 성공적으로 살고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습니다. 경비병은 헤롯이 죽였지만 헤롯은 병에 걸려서 죽습니다. 예수 없는 인생들의 화목이 구원을 주지는 못합니다. 불신자들끼리 화목은 이 땅에서 삶을 위해서 조금 유익을 줄 뿐입니다. 세상 임금의 종노릇을 해도 죽임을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도 잘못이 입증되지 않아도 사형을 당하거나 징계를 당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래 사람들을 보호하는 법이 제대로 있지 않습니다. 그 당시 더욱 그러했습니다. 20절에 그런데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헤롯에게 몹시 노여움을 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무역 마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상대국에서 마약이 흘러 들어온다? 캐나다나 멕시코에서 마약이 흘러 들어온다. 이런 것들이 사유가 됩니다. 무역 적자가 심하다. 등등 마음에 들지 않는 것들을 지적하면서 관세를 올립니다. 미국에서 관세 수입이 최근에 많이 늘어났습니다. 재정도 흑자가 되었습니다. 헤롯은 경제 제재를 가하기 위해 식량 수출을 금했던 것 같습니다. 본래 두로와 시돈은 솔로몬 때에도 유대에서 식량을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유대로부터 식량을 수입하지 못하게 되자 화평을 청하게 되었습니다. 두로와 시돈과 유대와의 관계는 우리나라와 대마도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대마도는 일본 본토보다 부산에 더 가깝습니다. 대마도는 길게 생겼습니다. 본래 경상도 섬입니다. 일본에게 빼앗겨서 그렇죠. 제주도는 전라도 섬, 대마도는 경상도 섬이었는데 뺏겼습니다. 대마도는 농사 지을 땅이 없습니다. 나무들은 지금도 많습니다. 나무를 값으로 따지면 대단합니다. 그래서 양식을 얻으려고 우리나라 남해안에서 해적질을 했습니다. 양식을 우리나라에서 얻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먹어야 삽니다. 식량 확보가 어느 나라든지 중요합니다. 식량 안보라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20절에 그래서 그들은 뜻을 모아서 왕을 찾아갔다. 그들은 왕의 침실 시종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그를 통해서 헤롯에게 화평을 청하였다고 했습니다. 블라스도는 로마인의 이름입니다. 헤롯은 친로마파였습니다. 로마 황제가 세운 왕이 분봉왕이었기 때문에 친로마파가 아니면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인을 자기 신하로 삼았습니다. 이 신하는 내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시 내시 중에 사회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가 많았습니다. 두로와 시돈인은 헤롯에게 직접 나아가지 못하고 왕의 침실 시종을 통해서 나아갔습니다. 오늘날도 높은 사람에게 부탁할 때는 비서를 만나서 로비를 합니다. 그래서 높은 사람을 모시는 자도 상당한 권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블라스도가 중재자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화목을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습니다. 화목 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20절에 그들의 지방이 왕의 영토에서 식량을 공급받고 있었으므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두로와 시돈은 식량을 자급할 수가 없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에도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자기들 땅에서 나는 목재를 대주고 목재를 다루는 기술로 성전 건축을 해주고 식량을 그 대가로 받았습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식량을 헤롯의 영토에서 공급받기 위해서 헤롯에게 화평을 청했습니다. 헤롯 왕의 권세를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사람은 필요하면 손을 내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살이에 필요한 무엇을 채우기 위해서 관계를 맺습니다. 인간관계가 다 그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되어져 있으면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사실은 교회 오라고 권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불신자와 새신자와 또 다른 교회 성도님들에게 그들의 진정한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필요를 채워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떤 인간관계를 가져야 합니까? 서로 화목해서 서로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줘야 합니다. 믿는 자들이 화목해서 불신자에게 전도하고 신자들끼리는 서로 신앙 성장을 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저자세로 찾아와서 헤롯은 더욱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23절에서는 하나님의 영광까지 가로채는 죄를, 아주 큰 죄를 짓습니다. 헤롯과 같이 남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으면, 아쉬워서 사람들이 찾아오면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헤롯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21절에 지정된 날에 그랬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날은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영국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열린 경기의 둘째 날입니다. 황제의 생일인 8월 1일이기도 합니다. 헤롯은 이 날을 택하여 두로와 시돈과의 화해의 날로 삼았을 것입니다. 21절에 헤롯이 용포를 걸쳐 입고 왕좌에 좌정하여 그들에게 연설하였다고 했습니다. 헤롯은 왕의 보좌에 앉아서 백성들에게 연설을 했습니다. 아마도 헤롯은 두로와 시돈의 사절단과 동원된 무리들에게 앞으로 유대와 두로, 시돈의 우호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것을 권면했을 것입니다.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이때 헤롯은 은으로 장식된 옷을 입었습니다. 반원형 경기장의 귀빈석에 헤롯이 앉았습니다.
그곳이 햇빛에 반사되어 군중들이 그를 바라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왕의 옷을 보고 백성들이 경외하는 마음이 생겨서 헤롯을 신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껍데기, 겉모양만 봅니다. 내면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헤롯을 어떻게 보시는지는 사람들이 알지 못합니다. 참 왕은 예수님이십니다. 세상 것을 소유한 자는 남의 필요를 채워주면서도 자신을 알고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하는 것까지 알아야 사실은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남의 필요를 채워주고 겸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적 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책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시며 법원이 정의롭게 하시며 언론이 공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터넷 교회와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옵소서. 의료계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의대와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업에 필요한 일꾼들도 모자라지 않고 넉넉하게 하옵소서. 청년들 앞길이 열리고 합계 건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세계가 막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와 지방정부부채, 한정가가 송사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자정공급이 원활하게 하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선관위와 법관의 결합이 바로 철폐되게 하옵소서. 삼권분립이 무너지지 않게 하옵소서. 한 사람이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장기 집권하는 어떤 독재도 막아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